도환이는 먼저 나갔나 봐요. 어? 계란말이? 저 계란말이 완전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겠다.
형수님 거예요. 아침을 꼭 챙겨 드신다 해서 한번 차려봤습니다, 형수님. 이쪽 오시죠.
아, 뭐 이렇게까지. 근데 밥이 하나예요?
아, 전 원래 아침밥을 안 먹습니다, 형수님.
아, 아니 그래도 원처 사는 마당에 혼자 이렇게 밥 먹기 좀 미안한데.
아, 미안하다뇨. 원래 시동생 집에 왔으면 이 정도는 해드려야죠. 형수님.
근데 왜 이렇게 자꾸 말끝마다 형수님 거려요? 도련님, 도련님, 도련님?
형수님이니까요, 형수님. 그럼 편하게 드십시오. 형수님.
아, 그러지 말고 그냥 같이 와서 먹어요. 야, 도련님!
너도 나와 똑같을까 계속 Like you 쏟아지와 음.
도련님!
좋았어. 밥상도 차려주고 예의도 차려주고 아주 좋은 시동생이었어.
아, 도련님. 아, 제가 할게요.
아, 아닙니다, 형수님. 제가 할 테니까 쉬고 계세요.
아, 제가 밥값 할게요. 괜찮아요.
아, 괜찮다니까요.
아, 미안해요.
시원하다. 괜찮습니다.
도련님, 빨래는 어떻게 할까요? 아, 그리고 혹시 건조기도 있을까요?
형수님, 제가 할 테니까요. 제발 나가서 쉬고 계세요. 좋은 시동생 두 번은 못하겠네. 제발 안 마주치게 가만히 좀 계셔달라고요, 형수님.